실습해보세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정확하게 숫자로 입력할게요. 됐습니까? 네. 이제 오케이 하셔도 돼요.
마음 먹은 대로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언니는 못할 게 하나도 없어요. 선생님 말했잖아요. 언니 저 유튜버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도 이제부터라도 시작하면 잘 될 수 있을 거야.
완전히 유명해질 것 같아.
결심했어!
와, 이백만 명 가자네. 그래, 결심했어!
아버지, 파더, 아빠. 전 이게 똑같은 왕뚜껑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와
더 순하고 더 깔끔한 맛이거든요.
국물이 깔끔하네.
더 왕스럽고 더 맛있을 거예요.
더 왕뚜껑 순한 맛.
더 왕뚜껑 순한 맛. 팔도 더 왕뚜껑 지키고 싶은 따뜻함.
팔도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액션. 프랑스길 팔백 킬로미터를 나는 완주할 수 있다. 오케이.
액션!
열심히 공부하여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건강한 삶을 추구해야지.
큐! 이천이십 년엔 우리 가족이 좀 더 행복했으면 합니다. 사랑해요.
새해 다짐 결심했어. 그건 바로 무엇이든 도전하는 거야. 액션! 우리의 다짐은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미디어 읽기, 제작 교육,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등. 안녕하십니까, 수강생 박홍기입니다. 시설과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입력할 음향을 녹음하고 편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미디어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하신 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비 대여실의 장비 대여는 미디어센터 정회원 가입과 교육 수료 후 온라인 신청 및 승인 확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영상 제작용 피씨가 마련된 미디어 교육 공간으로 촬영, 편집 등 다양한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 화이팅!